혹시 납치된 사람들을 찾아낼 방법이 있는 거야?
네, 단언할 수는 없지만 성공할 가능성은 있다고 생각해요. 바로 제 감옥관을 나침반으로 쓰는 방법이에요.
감옥관을 나침반으로요? 그게 무슨 의미죠?
제 감옥관은 관의 주인, 제 본체를 감지할 수 있어요. 그 관은 까마득한 시간 동안 본체를 자신의 안에 담고 있었으니까요. 그런 감옥관이 한순간 반응했어요. 비영이라는 자가 거울 미로를 생성하고 달아났을 때요. 저 자신도 잠시나마 제 본체의 기운을 느낄 수 있었고요.
루시의 본체는 교단에 빼앗겼었다. 나와 전우치에 의해서 말이야. 그때 그 본체를 교단의 예배당에 보냈던 것으로 기억한다. 그러니까 감옥관이 반응하는 게 맞다면.
본체가 있는 곳에 교단의 예배당이, 그들의 핵심 세력이 존재한다는 뜻이겠네요. 그렇다면 루시양, 지금도 감옥관이 반응하고 있는 걸까요?
네, 미약하지만 계속이요. 감옥관이 특정한 방향으로 움직이려 하는 게 느껴져요. 그리고 희미하지만 제 머릿속에도 그곳의 풍경이 보이고 있고요. 도로의 표지판에 지명이 보여요. 그곳은 영경천이라는 곳이에요.
이봐, 그 말 믿을 수 있는 거야? 관이 그 주인을 향해 이끌린다니 그런 동화 같은 이야기를 믿으라고? 그곳에 갔는데 만일 그 녀석이 그 여우 여자가 없다면.
어쩔 수 없어. 지금 우리한테는 아무 단서도 없으니까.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루시 씨를 믿는 수밖에.
함정일 가능성도 있지만 지금으로선 그곳을 탐색하는 게 최선일 것 같군요.
네, 그러면 일단 영경천 방면을 탐색하기로 해요. 하지만 영경천은 넓어요. 신서울의 도시개발 역사를 상징하는 하천이니까요. 또 교단의 본거지로 추정되는 만큼 어떤 함정이 클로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을지 몰라요. 그러니 여기선 팀별로 나눠서 영경천 일대를 탐색해 주셨으면 해요. 부디 납치된 소영 씨와 한수진 기자님을, 저수지를 무사히 구출해 주세요.
영경천에 도착했어. 그런데 여기...
네, 정상적인 곳이 아니네요. 공간이 미로처럼 뒤엉켜 있어요.
우리 눈에만 그렇게 보이나 봐요. 지나가는 행인분들은 아무도 모르고 있어요.
완전 2차원이 따로 없네.
이거 분명 그 아저씨 작품이겠죠?
B형. 자비부대의 대장이 만든 거울 차원이다.
정말 이런 곳에 저수지가 있는 걸까?
죄송해요. 저도 확신할 수는 없어요. 관이 이끄는 대로 왔을 뿐이라.
어차피 가만히 있기도 애매한 상황이었잖아. 열심히 돌아다니며 찾아보자고.
맞아요. 저수지가 납치되었는데 뭐라도 해야죠. 어서 탐색을 시작해봐요. 다른 팀들은 이미 출발했어요.
그래. 하지만 본격적인 수색에 앞서 한 가지 유념해줬으면 하는 게 있다. 저수지를 구하고 싶은 마음은 나도 같다. 하지만 B형은 거울을 이용한 환술에 능한 자다. 보이는 것에 현혹되지 말고 조급한 마음에 휘둘리지 마라.
충고 고마워요. 잘 기억하고 있을게요.
나 자신에게 하는 충고이기도 했다. 그럼 출발하자.
덤벼드는 이놈들, 교단 녀석들 맞죠?
그래. 심판부대라는 도사들의 구성원 같군.
그렇다는 건 루시 씨의 판단이 옳았다는 거네요.
다행이에요. 그럼 여기 어딘가에 붙잡힌 사람들이... 어? 저기 있는 건 늑대개 팀이에요.
그리고 저기 엎여 있는 건 그 분식집 언니 같은데요?
거기 계신 건 시궁쥐팀 여러분이군요.
늑대개 팀. 납치된 민간인의 구출에 성공한 건가?
네, 소영 언니는 저희가 구했어요. 많이 쇠약해진 상태긴 하지만 그래도... <laughs> 그럭저럭 버틸만해. 다들 미안해. 폐를 끼쳤네.
멍청한 소리 그만하고 꽉 붙잡아. 제길, 내가 왜 이 녀석을 업어야 하는 건데?
이상하군, 나타. 분명 내가 먼저 나서서 업지 않았나?
사소한 일에 일일이 신경 쓰지 마!
일단은 다른 데로 가자. 그림자의 적들이 느껴져. 아직 들키지는 않았지만 언제 이쪽으로 몰려올지 몰라.
그래요. 원하는 걸 얻었으면 얼른 도망치는 게. 이런, 늦었나 보네요. 다들 피하세요!
<laughs> 환영합니다, 클로저 여러분. 이곳을 찾아낼 줄이야. 정말 대단하시네요. 나름대로 안 들키려고 이런저런 수를 써뒀는데 말이죠. <laughs> 남극의 성역에서 살아남은 데에는 다 이유가 있었군요.
B형.
자, 모처럼 오셨으니 환영 인사를 해드려야겠죠. 그러면 또 무한한 거울쇼를 시작해보겠... 어? 거기 있는 그분은 클로저가 아닌 것 같은데요.
맞아. 당신들한테 납치당한 무고한 시민이야.
무고한 시민이라고요? 그거 참 이상하네요. 일반인의 포교는 저희 자비부대의 고유 권한. 그런데 제가 모르는 일반인이 여기에 있다니요. 거기 계신 대원님, 이유를 아시나요? 행복해 보이는 얼굴이니 물론 알고 있겠죠.
아이고, 그게 길달님이 데려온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길달. 하하하. 그래, 그렇게 된 거였군. 자, 무고한 시민님, 우선은 사과드리겠습니다. 저희 측의 짐승이 뭔가 착각을 한 모양이네요. 헌데 일단 와버렸으니 어쩔 수가 없네요. 우리의 거점을 봐버린 당신을 보내드릴 수는 없거든요. 다시 이쪽으로 와주셔야겠어요. 걱정 마세요. 당신께도 행복의 에너지를 나눠드릴 테니.
뭐? 나더러 다시 거기로 가라고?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네 녀석 썰어주겠어!
형씨, 우리가 눈에 안 들어오는 모양이지? 험한 꼴을 보셔야겠는데.
또, 또! 심각한 표정들이 됐군요. 그렇게 마음의 여유가 없으니 클로저 같은 게 되는 겁니다. 어쩔 수 없네요. 조금 웃겨드리는 수밖에.
뜯어주마! 갈려나가라!
으아! 당했다! <laughs> 그래도 잊지 마라. 이 세상에 불행이 남아있는 한 나는 몇 번이고 부활한다.
해냈어요. 나타님의 칼이 적을 찔렀어요.
아니, 아니다. 저건...
거울? 그럼 설마...
<laughs> 말했잖아요. 부활한다고. 그리고 제 빈틈을 찾는 데만 정신이 팔려서 이분을 지키는 걸 잊으셨군요.
이거 놔! 얼른!
너무 저항하지 마십시오. 난폭한 짓을 저지를 생각은.
뭐야? 왜 말을 하다 마는 건데?
당신 그 얼굴...
소영 언니를 놔주세요. 그분한테서 떨어지세요.
소영.
<laughs>
뭐야? 갑자기 왜 그러는 건데?
정말이지. 신은 최고의 광대시군요. 저는 진짜 이런 농담은 상상도 못했어요. 설마 이런 지독한 방법으로 저를 놀려먹으시다니. 광대인 저마저도 보잘것없는 출연자로 떨어뜨리시다니.
뭐냐니까 정말! 알아들을 수 없는 소리만 하고!
아, 그럼 떠드는 건 이 정도로 하죠. 이제 잠드세요.
당신, 민간인에게 폭력을 휘두른 건가요?
이 무도한 녀석, 네 상대는 우리다!
<laughs> 오해하지 마세요. 거울을 이용한 최면술이니까. 불면증에 효과적이랍니다. 가끔 실수로 저 자신도 당해서 숙면을 취하곤 하죠. 그럼 이만 실례하죠. 이 아가씨를 데려가야 하니까요. 거울 극락 전개.
야, 나! 거기서! 사람 말 안 들려! 그 녀석을! 소영을 이리 돌려줘!
무리예요. 비영이 이미 거울 미로를 전개했어요. 일단은 여기서 물러나요. 휘말리면 저번처럼 튕겨나갈지 몰라요.
제길! 제기를!
나, 다...
쇼를 마친 다음 분장실에서 침울해하고 있는 광대. 실로 지금의 제가 그 모습을 하고 있군요. 이래서는 안 되는데 말이에요. 언제나 행복해야 하는 것이 광대이거늘. 그 행복을 모두에게 나눠드리는 것이 저의 사명인 것을. <laughs> 이제는 웃음소리조차 제대로 만들지 못하게 됐군요. 신이여, 정녕 당신은 짐승, 죽고 싶나요?
살려주세요! 목에 창 들이밀지 말아주세요! 잘못 찔리면 죽어버린다고요!
<laughs> 이거 실례했습니다. 인기척은 좀 내고 다니세요. 아, 짐승인 당신에겐 무리라나요?
무리예요. 무리니까 살려주세요.
뭐 기꺼이 살려드리겠다고 말하고 싶지만요. 그 전에 한 가지만 확인하고 넘어가죠. 질문! 심판부대인 당신이 어째서 자비부대가 맡은 포교활동을 한 거죠? 그건 명백한 월권 행위인데 말이에요.
그 재물을 회수해 오라고 하셔서. 근데 왜 이렇게 흥분하세요? 혹시 저 재물이랑 아는 사이예요? 뭐랄까, 저 재물과 비영님의 냄새도 비슷한 것 같고, 아까 여기 들어올 때도 뭔가 심각하게 재물을 보시던 게...
심각하다고요? 제가요? 다른 사람도 아닌 제가요?
아, 아니에요. 잘못 봤나 봐요. 잘못 봤으니까 살려주세요.
이 아가씨는 클로저들과 인연이 있는 분 같더군요. 클로저들이 이분을 대하는 태도가 심상치 않았으니까요. 그래서 어떻게든 써먹을 구석이 없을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이분을 미끼로 써서 클로저들을 꾀어낸다든가 하는 식으로요. <laughs> 어떤가요? 이해하셨나요?
아, 네, 이해했어요. 근데 이 재물은 주인님에게 바쳐야 하는 거 아닌가요? 애초에 제가 여기에 온 것도 그러려고 온 거였는데.
아, 바쳐야겠죠. 그러면 데려가세요.
네, 그럴게요. 그럼 이렇게 업어서 영차... 그럼 이만 실례할게요. <laughs>
그래요. 또 만나죠.
역시 비슷해. 이 재물이랑 비영도사님의 냄새. 분명히 아는 사이 같은데 왜 모른다고 하셨을까? 아이, 그나저나 배고프다. 팔 하나만 뜯어먹으면 안 되겠지?